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현옥 딜러입니다. 자, 코란도C, 코란도가 참 잘 만든 차였어요. 그 구형 코란도 아직도 제 마음속에 1번 차량인데, 제가 고등학교 때인가 참 그 선배가 졸업식 때 코란도, 구형 코란도, 뉴 코란도 그걸 딱 타고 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검정색을 타고 오는데. 그런데 그 차량이 이제 코란도 C로 이어졌죠. 요즘에 뭐 뷰티풀 코란도니 뭐다 해갖고 쌍용을 <laughs> 좀 욕먹게 하고 있는 차량이긴 한데, 코란도 C 참 괜찮은 차량이에요. 딱 하나 문제가 있다면 변속기가 좀 좋지 못해요. 그 차가 뭐 쌍용차가 조금 변속기 뭐 안 좋은 차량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코란도 C가 변속기가 참 좋지 못했어요. 그래서 문제점이 많은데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수동 문제가 없습니다. <laughs> 문제가 없는 수동. 다만 운행이 좀 어렵죠. <laughs> 저는 뭐 대형 면허까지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저기가 되지만 요즘같이 뭐 오토파일럿이나 뭐 full self driving 뭐 아니면 뭐 잘 반자율 주행 뭐 이런 시대에 수동이 좀 어렵긴 하죠. 그렇지만 또 수동을 원하시는 분들, 또 변속기에 대한 걱정이 없는 수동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모셔봤습니다. 코란도 C 총 둘, 넷, 여섯, 7대가 있고요. 뉴 코란도 C도 하나 걸려들었네요. 14년식. 그리고 요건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 코란도 스포츠 수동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겠다 해갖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2륜, 4륜 있으니 요거 잘 구분하셔서 어떤 물건이 저한테 맞는지, 자기한테 맞는지 체크해 주시고 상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 코란도 C 시크 2륜 기본형. 자, 시크는 조금 낮다라는 뜻이에요. 2륜 구동이고요. 42 거에 3377, 12년 8월 출고, 2000cc 배기량 18만 킬로 수동 경유 다크 그레이 279만원. 자, 상상도 할 수 없는 가격이죠. 279만원이면 구형 스포티지 같은 그 정도? 아, 제가 확대를 또 안 해드렸구나. 죄송합니다. 잘 읽어보시라고 확대해드려야지. 네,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성능점검 기록부 용도 변경 없고요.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있네요.
네, 여기 변속기가 공란이죠. 예, 뭐 불량 양호가 없어요. 이거는 <laughs> 수동이기 때문에. 누유도 없고 그냥 트렁크 단순 교환만 있는 운전을 아주 잘해주신 차량이죠. 관리도 잘해줬고. 요 색깔이 많습니다. 이 약간 옅은 쥐색? 네, 코란도가 요 색깔이 아주 많습니다. 아, 모직 시트, 이야, 변속기가 그냥 변속기 레버 커버가, 어이구, 이것도 모직으로 그냥 만들어 버리셨네. 가죽이 다 벗겨졌어요. <laughs> 자, 모직 시트고요. 시트 상태는 좋아 보이나 오염이 조금 된 것 같아요. 요거는 시트 클리닝만 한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비게이션이 상단 매립되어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야, 이거 뭐야. 야, 이거는 한번 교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구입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요거를 미션 봉이랑 커버랑 요거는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얼마 안 할 거예요. 전동 접이 미러, 휠 타이어 상태는 좋아 보이고요. 아, 모직 시트랑 같이 가시면 되겠네. 모직 시트도 뭐 시트 클리닝 하지 말고 그냥 레자 씌워버리고 요 변속기까지 갈면은 꽤 괜찮겠네요. 후방 카메라가 안 되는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는 고장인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하지만 금액이 아주 저렴하다 보니 요거는 상쇄가 될 것 같습니다. 279만원. 자, 10,000원 더 비싼 4륜구동 차량이네요. 10,000원 더 비싼데 4륜구동이에요. 쌍용 코란도 C, 시크 4륜 기본형 45 버드나무 버에 7814 12년 5월 출고 12년식 배기량은 2000cc 18만 8,000km 주행도 비슷하네요. 아까랑. 수동 변속기 경유의 회색 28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한번 보죠. 자, 용도 변경이나 특별 튜닝 이력 없습니다. 요거는 본네트 판금 하나 있네요. 요것도 누유 하나 없습니다. 이거가 훨씬 나아 보이는데요. 뭐 4륜 구동에 성능도 훨씬 잘 나왔고, 색깔은 같은 색상이네요. 보자. 옵션만 많으면 또 상단 매립. 커버를 그냥 뜯어버리셨네. 이거는 훨씬 깔끔하다 이게. 아, 이것도 모직 시트인데 이게 혹시 크루즈 컨트롤인가요? 야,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네.
상단 매립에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벌집 매트. 요것도 시트 상태는 좋지 못하네요. 이것도 커버를 씌우거나 아니면 시트 클리닝을 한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 변속기 커버가 요거는 아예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맞네요. 그냥 빼셨네요. 저 변속기 커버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사륜구동, 휠 타이어 상태 요것도 좋아 보이긴 하네요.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네요. 이거는 블랙박스도 있고 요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훨씬 메리트가 있네요. 10,000원 비쌀 뿐이지만 훨씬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이 차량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 9만 킬로로 내려왔어요. 금액은 140만원이 뛰어버렸네요. 주행거리는 반으로 줄었는데 가격은 2배로 올라갔습니다. 2배까지는 아니죠. 쌍용 코란도C 시크 이륜 기본형 66 버드나무 버에 2980, 2980, 12년 8월에 2000cc 배기량 9만 킬로 수동 경유 검정 420만원. 용도 변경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없습니다. 휀다 문짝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보이지 않네요. 옵션만 좀 많다고 하면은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검정 색상이다 보니까. 또 코란도C가 검정이 아주 잘 맞습니다. 색상이 흰 검이 진짜 딱 맞아 떨어져요. 다크 그레이 좋아하긴 하지만 코란도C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 색깔이 잘 맞습니다. 이것도 모직 시트에 변속기 커버가 또 원래 이렇게 나온 건가요? <laughs> 원래 변속기 커버가 있어야 되는데. 9만 킬로. 이것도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요거는 시트 상태가 좋네요. 따로 클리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아 보이네요. 전동접이 미러. 후방 카메라가 좀 뿌옇게 나오긴 합니다. 근데 저거 치약과 컴파운드 사포로 여기를 살살살살 문질러주면 깨끗이 나와집니다. 카메라를 살살살 문질러주면 됩니다. 제 기준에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 300만원대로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한 300 중반이면은 딱 알맞거나 아니면 조금 더 받고 싶으면 300 후반대가 370, 80이 딱 맞을 것 같은데 조금 비싸 보입니다. 조금 비싸 보여요. 그럴 바에 18만 킬로짜리를 전 살 것 같아요. 140만원은 어디서 나오지 않으니까요.
자, 10만원 더 비싼 비트 차량이네요. 비트. 자, 똑같은, 이거 뭐야? 시크 이륜 비트? 이런 등급은 처음 보네요. 67 오징어 5에 5717, 5, 아니, 5317, 5317, 13년. 자, 연식이 하나 좋네요. 13년 2월 2000cc, 배기량에 12만 킬로, 수동 변속기, 경유 G색 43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용도 변경도 사고 이력도 누유도 없는 S급 성능이 나왔네요. 예, S급 성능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불량 난 거, 누유 난 거, 누수 난 거, 사고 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거는 진짜 밤색, 그러니까 밤색 아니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약간 진한, 이게 진짜 다크 그레이죠, 이게. 예, 제가 좋아하던 색깔. 진짜 dark gray. Dark gray 색상. 오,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오늘 옵션이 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프로토 에어컨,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예, 커버가 이렇게 있어야죠. 이게 정상이죠. 수동 변속기, 벌집 매트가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없는 게 많이 아쉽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휠 타이어도 아주 좋아 보이네요. 뒷자리 열선까지. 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금액이 조금 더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얘가 좀 많이 싸긴 하네요. 얘는 컨디션이 별로 안 좋고 279만원짜리네. 280만원짜리가 좀 싸긴 해요. 자, 다음, 자, 8만 킬로로 내려왔습니다. 자, 코란도C 시크 이륜 쿨 등급, 67 우산 후에 4942 12년 6월 출고에 2000cc 8만 킬로, 주행이 짧습니다. 수동 경유 흰색 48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한번 열어보죠. 요것도 특별한 이력은 없고요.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고, S급 성능이 또 나왔네요. 예, 아주 좋은 성능이 나왔습니다. 하얀색, 역시 코란도C는 하얀색이 참 예쁩니다. 요것도 내비가 빠져 있네요. 가죽 시트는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과 프로토 에어컨, 시트가 조금 뜯어졌네요. 운전석 끝부분이. 휠 타이어는 좋아 보이네요. 전동 접이 미러랑 큰 옵션이 없네요. 흰색인 것 빼고는 큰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저라면 요걸 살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요 차량이 280만원짜리 차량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조금 비싼 감이 있어요. 자, 그 다음 이번에 4륜이네요. 클럽이 4륜 매니아가 수동이죠. 43 9에 7941, 7941, 12년 6월 출고에 2000cc 배기량 18만 5천 킬로, 수동 경유 연금색 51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아마 옵션이 좀 많을 걸로 기대가 되는데요. 자, 용도 변경, 튜닝 특별 이력 없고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성능 올량호 나온 S급 성능 차량입니다. 색깔이 이쁘고요. 보자. 옵션이 꽤나 많아 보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가 보이고요. 내비게이션, 프론트 에어컨, 미션봉도 뭔가 좀 다르네요. 가죽 시트에 썬루프, 코일 매트, 아예 벌집 매트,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전동 접이 미러, 사륜구동, 하이패스 룸미러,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보자. 사륜구동. 야, 이것 때문에 금액이 지금 240만원 차이가 나는데 거의 두 배죠. 주행도 같고 조금 옵션 차이로 두 배 차이 나는데, 전 여전히 이 차량이 가장 가성비 좋다고 생각됩니다. 그냥 돈을 들여서 옵션을 구매하더라도 100만원이면 100만원 들이면 380인데 그래도 가장 싸요. 여기에서 100만원 들여서 차량에 막 정비를 다 하셔도 이 차량이 가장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80만원짜리가 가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다음 뉴코란도 C네요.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고요. 2.0 CVS 2륜 최고급형 17구에 2279, 14년 1월 출고에 2000cc 배기량, 주행거리 12만 9천, 수동 변속기, 경유 검정 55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너무 많이 했네. 용도 변경 특별 이력 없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오일팬에 미세 누유가 하나 있네요. 오일팬 미세 누유 빼고는 아주 잘 나왔습니다. A 플러스 성능이고요. 검정색 바디에 싸지 휠을 다셨네요. 아주 이상해 보이진 않아요. 휠이 좀 잘 어울립니다. 차량에. 안에는 레드 시트네요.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코일 매트 깔아져 있고 시트 상태, 휠 타이어 상태 매우 우수해 보입니다. 썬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게 뭐 체크하는 거였는데 튜닝 하시는 분들이 튜닝 쪽에 좀 문외한이어서 뭔가 좀 튜닝을 좀 하셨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요렇게 있네요. 뉴코란도 C라면 나쁜 가격 같지 않습니다. 차도 좀 소소하게 만져 놓으셨고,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정도는 주행거리랑 연식이랑 페이스리프트 된 거 따져봤을 때 아주 비싸진 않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자, 다음, 자, 4륜 구동이네요. 코란도C 시크 4륜 리미티드 높은 등급 같네요. 18 99당 9에 8179, 13년 4월 출고에 2000cc, 주행도 10만 킬로 아주 적당하네요. 수동, 경유, 검정 590. 금액이 좀 세긴 하네요. 금액이 좀 세요. 용도 변경 특별 이력 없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누유도 없네요. 성능은 아주 잘 나왔고요. 비흡연 차라고 하네요. 리스크를 짊어지고 싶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실 리스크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런 차량은 거의 완벽에 가깝죠. 요 정도 차량이면 값어치를 한다라고는 보여지는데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값어치를 하는 건 맞습니다. <laughs> 좀 말이 어렵죠. 가성비는 후방 카메라도 있고, 잠깐만요, 설명 좀 하고 넘어갈게요. 뒷자리 열선, 앞자리 열선, 미션, 프로토 에어컨, 블랙박스, 휠 타이어, 사륜구동, 전동접이 미러, 2채널 블랙박스까지.
가성비를 따져봤을 때는 제가 처음 말씀드린 요걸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12년 18만에 280만원. 그 어떤 걸 비교해봐도 얘가 가장 좋아요. 금액적인 메리트적인 부분에서 사고도 전혀 없고 누유도 없고 4륜 구동이고 소소하게 옵션만 좀 추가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뭐 이것저것 다 귀찮아. 그리고 나는 안전한 게 좋아. 그러면은 요걸로 가시는 게 맞죠. 4륜 구동 리미티드 옵션도 다 들어가져 있고 주행도 꽤 짧고 금액만 좀 비쌀 뿐이지 안전한 물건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인의 선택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라면 무조건 요걸 구매하죠. 280만원짜리를. 자, 이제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또 코란도 스포츠는 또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죠. 두 개 다 등급이 같네요. 연식만 하나 차이가 나고요. 연식 하나 차이, 10개월 차이 나네요. 정확하게 10개월. 주행거리는 10,000km 차이 나네요. 연식은 1000만원짜리가 좋고 주행은 800만원짜리가 좋네요. 자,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매니아 수동 93 도라지 도에 7681 13년 12월 출고에 14년형 2000cc 배기량 12만 4천 수동 경유 검정 820만원. 다른 이력은 보이지 않고요. 사고도 없네요. 없습니다. 누유도 없고요. 불량난 것도 없습니다. 누수도 없고요. 검정색 바디에 반탑이네요. 탑이 반입니다. 반. 내비게이션이 빠져있고 요것도 모직 시트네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사륜구동. 근데 모직 시트 치고는 반모직이죠. 옆에는 가죽이고 안쪽만 모직. 시트도 아주 깨끗하네요. 코일, 벌집 매트도 깨끗한 편이고 타이어 휠 상태 좋아 보입니다. 전동접이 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후방 감지 센서, 내비게이션 없는 거 말고는 아주 괜찮아요. 자, 금액 차이가 210만원 차이가 나는데, 자, 보죠, 이걸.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매니아 수동 81 거에 5405 5405 14년 10월 15년형 2000cc 배기량 13만 8천 수동 경유, 색상은 흰색, 흰색이네요. 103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성능점검 기록부를 한번 열어보죠.
요것도 이력은 없고요. 요것도 사고 없고, 미세누유가 하나 있고 미세 누수도 하나 있네요. 좀 아쉽습니다. 헤드 쪽에 미세 누유, 또 헤드 쪽에 미세 누수. 요거 좀 아쉽네요. 성능이 좀 아쉽게, 아, 완탑이구나. 그래서 금액을 조금 더 받는구나. 완탑이구나. 안에도 가시트고 내비가 없네요. 내비는 없네요. 옵션은 같은 것 같아요. 썬루프도 없고 둘 다 사륜이고 열선 시트 있고 하이패스 있고요. 룸밀러, 하이패스, 휠 타이어도 좋아 보이고, 요건 블랙박스가 없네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죠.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낫냐 그러면, 이게 탑을 보고 사는 거기 때문에 반탑이냐 완탑이냐 요걸로 이제 갈리는 거예요. 근데 금액대가 200만원이기 때문에 200만원, 210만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라면 이 검정색을 사서 탑을 사서 구조 변경을 한번 해볼, 이게 되나 근데? 될 거예요 아마. 구조 변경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외에 나머지는 얘가 더 좋으니까, 예. 얘가 더 저렴하고 좋기 때문에, 또 완전 무사고에 성능도 올라오니까, 이건 미세누수라는 조금 제가 싫어하는 게 있기 때문에, 또 색상이 흰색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 830만원짜리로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코란도 했고요. 다음에는 체어맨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용덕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 요거 사세요. 280만원짜리 제일 좋아 보여요. 여기까지. 바이바이.